센 혼자서 괜찮을까요? セン一人で大丈夫でしょうか。 센 혼자서 괜찮을까요? セン一人で大丈夫でしょうか。 센 혼자서 괜찮을까요? セン一人で大丈夫でしょうか。 센 혼자서 괜찮을까요? セン一人で大丈夫でしょうか。 너가 대신할래? お前が代わるかい? 너가 대신할래? お前が代わるかい? 너가 대신할래? お前が代わるかい? 너가 대신할래? お前が代わるかい? 이거 먹을래? 맛있어. これ食うか。うまいぞ。 이거 먹을래? 맛있어. これ食うか。うまいぞ。 이거 먹을래? 맛있어. これ食うか。うまいぞ。 이거 먹을래? 맛있어. これ食うか。うまいぞ。 금을 꺼낼까? 센 외에는 내어주지 않기로 했어. 金を出そうか。千の他には出してやらないことにしたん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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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오렴. 새는 뭘 갖고 싶어? 말해보렴. こっちへおいで。センは何が欲しいんだ？言ってごらん。 이쪽으로 오렴. 새는 뭘 갖고 싶어? 말해보렴. こっちへおいで。センは何が欲しいんだ？言ってごらん。
이쪽으로 오렴. 새는 뭘 갖고 싶어? 말해보렴. こっちへおいで。センは何が欲しいんだ？言ってごらん。 이쪽으로 오렴. 새는 뭘 갖고 싶어? 말해보렴. こっちへおいで。センは何が欲しいんだ？言ってごらん。 너는 어디에서 온 거야? 나 바로 가야 할 곳이 있어. あなたはどこから来たの？私すぐ行かなきゃならないとこがあるの。 너는 어디에서 온 거야? 나 바로 가야 할 곳이 있어. あなたはどこから来たの？私すぐ行かなきゃならないとこがあるの。 너는 어디에서 온 거야? 나 바로 가야 할 곳이 있어. あなたはどこから来たの？私すぐ行かなきゃならないとこがあるの。 너는 어디에서 온 거야? 나 바로 가야 할 곳이 있어. あなたはどこから来たの？私すぐ行かなきゃならないとこがあるの。 너는 왔던 곳으로 돌아가는 게 좋아. あなたは来たところへ帰った方がいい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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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바라는 것은 너에게서는 절대 내놓을 수 없어. 私が欲しいものはあなたには絶対出せない。 내가 바라는 것은 너에게서는 절대 내놓을 수 없어. 私が欲しいものはあなたには絶対出せない。 내가 바라는 것은 너에게서는 절대 내놓을 수 없어. 私が欲しいものはあなたには絶対出せない。 내가 바라는 것은 너에게서는 절대 내놓을 수 없어. 私が欲しいものはあなたには絶対出せない。
집은 어디야? 아버지랑 어머니 있겠지? お家はどこなの？お父さんやお母さんいるんでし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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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싫어, 외로워, 외로워. やだ、やだ、寂しい、寂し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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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을 모르는 거야? お家がわからないの？ 집을 모르는 거야? お家がわからないの？ 집을 모르는 거야? お家がわからないの？ 집을 모르는 거야? お家がわからないの？센 원해, 센 원해, 갖고 싶어 해라. 생호시, 생호시, 호시가래. 센 원해, 센 원해, 갖고 싶어 해라. 생호시, 생호시, 호시가래. 센 원해, 센 원해, 갖고 싶어 해라. 생호시, 생호시, 호시가래. 센 원해, 센 원해, 갖고 싶어 해라. 생호시, 생호시, 호시가래.
날 먹을 거야? 받아. 집어. 私を食べる気？取れ、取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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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먹을 거라면 그 전에 이걸 먹어. 私を食べるならその前にこれを食べて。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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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아빠와 엄마에게 주고 싶었던 거지만 너에게 줄게. 本当はお父さんとお母さんにあげたかったんだけど、あげるね。 사실은 아빠와 엄마에게 주고 싶었던 거지만 너에게 줄게. 本当はお父さんとお母さんにあげたかったんだけど、あげるね。 사실은 아빠와 엄마에게 주고 싶었던 거지만 너에게 줄게. 本当はお父さんとお母さんにあげたかったんだけど、あげるね。 사실은 아빠와 엄마에게 주고 싶었던 거지만 너에게 줄게. 本当はお父さんとお母さんにあげたかったんだけど、あげるね。 센, 꼬마 계집이 무엇을 먹인, 센, 고무스메가 나니오 구하시, 센, 꼬마 계집이 무엇을 먹인, 센, 고무스메가 나니오 구하시, 센, 꼬마 계집이 무엇을 먹인, 센, 고무스메가 나니오 구하시, 센, 꼬마 계집이 무엇을 먹인, 센, 고무스메가 나니오 구하시.
모두 비켜! 손님일지라도 용서할 수 없어! みんなおどき! お客様とて許せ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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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이야, 이쪽! 용서할 수 없어. こっちだよ、こっち! 許せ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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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이쪽이야! 센, こっちだ! 센, 이쪽이야! 센, こっちだ! 센, 이쪽이야! 센, こっちだ! 센, 이쪽이야! 센, こっちだ! 왔다. 여기야! 불러서 어쩌려고! 来た。こっちだよ。呼んでどうすんだよ。 왔다. 여기야! 불러서 어쩌려고! 来た。こっちだよ。呼んでどうすんだよ。 왔다. 여기야! 불러서 어쩌려고! 来た。こっちだよ。呼んでどうすんだよ。 왔다. 여기야! 불러서 어쩌려고! 来た。こっちだよ。呼んでどうすんだよ。
저 사람 목욕탕에 있기 때문에 상황이 좋지 않아. あの人湯屋にいるからいけないの。 저 사람 목욕탕에 있기 때문에 상황이 좋지 않아. あの人湯屋にいるからいけないの。 저 사람 목욕탕에 있기 때문에 상황이 좋지 않아. あの人湯屋にいるからいけないの。 저 사람 목욕탕에 있기 때문에 상황이 좋지 않아. あの人湯屋にいるからいけないの。 저곳을 나가는 게 좋은 거야. あそこを出た方がいいんだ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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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어디 데리고 가려는 거야? だってどこ連れて行くんだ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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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다니. 아휴, 따라온다 저 녀석. わかんないけどわかんないって。ああ、ついてくるぞあいつ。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다니. 아휴, 따라온다 저 녀석. わかんないけどわかんないって。ああ、ついてくるぞあいつ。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다니. 아휴, 따라온다 저 녀석. わかんないけどわかんないって。ああ、ついてくるぞあいつ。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다니. 아휴, 따라온다 저 녀석. わかんないけどわかんないって。ああ、ついてくるぞあいつ。 여기부터 걸어가. 응. ここから歩け。 응. 여기부터 걸어가. 응. ここから歩け。 응. 여기부터 걸어가. 응. ここから歩け。 응.
여기부터 걸어가. 응. ここから歩け。うん。 역은 가면 알 수 있대. 고마워. 駅は行けばわかるって。ありがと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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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드시 되돌아와. 응. 必ず戻ってこいよ。うん。 반드시 되돌아와. 응. 必ず戻ってこいよ。うん。 반드시 되돌아와. 응. 必ず戻ってこいよ。うん。 반드시 되돌아와. 응. 必ず戻ってこいよ。うん。 센! 너에 관해서 둔하다고 말했는데 취소할게. 센! お前のことをどんくさいって言ったけど取り返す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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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오나시, 센에게 뭔 짓 한다면 용서하지 않을 테니까 말이야. 가오나시, 센に何かしたら許さないからな。 가오나시, 센에게 뭔 짓 한다면 용서하지 않을 테니까 말이야. 가오나시, 센に何かしたら許さないからな。 가오나시, 센에게 뭔 짓 한다면 용서하지 않을 테니까 말이야. 가오나시, 센に何かしたら許さないからな。 가오나시, 센에게 뭔 짓 한다면 용서하지 않을 테니까 말이야. 가오나시, 센に何かしたら許さないからな。
저거다. 열차가 왔다. 이리 와. 아래다. 電車が来た。来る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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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늪의 바닥까지 부탁드립니다. あの、沼の底までお願いしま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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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타고 싶어? 저기 이 사람도 부탁드립니다. あなたも乗りたいの？あの、この人もお願いしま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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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오렴. 얌전하게 하고 있어. 알았지? おいで。おとなしくしててね。 이리 오렴. 얌전하게 하고 있어. 알았지? おいで。おとなしくしててね。 이리 오렴. 얌전하게 하고 있어. 알았지? おいで。おとなしくしててね。 이리 오렴. 얌전하게 하고 있어. 알았지? おいで。おとなしくしててね。
チャンネル登録といいねをお願いします。
채널 등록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動画制作に役立つ後援金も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동영상 제작에 도움이 되는 후원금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